우와, 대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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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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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빵? 네, 해야지. 두 그릇 먹었는데? 다 먹었어요, 봐봐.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네, 멍멍이? 거기 안에 멍멍이 있어요? <laughs> 엄마 이제 차 출발해야 되는데. 와, 진짜 차 많이 막힌다. 대나무 축제라 그런가? 담양 축제라 그런가? 선아, 우리 담양에 도착. 대나무 축제 구경하러 가자. 가자, 출발. 출발. 대나무 축제라 사람이 진짜 많네요. 선아, 사람이 엄청 많아. <laughs> 싫어요? 알았어요. 못 찍고 싶은데. 그냥 우리 지금 담양에 왔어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부끄러워요? 초딩 잼민이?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 이거 안 보여. 걱정 마.
이렇게 해보자.
아? <laughs> 안 보여, 그니까. 선이만 찍고 있어. 선아, 기분 좋아요. 선아! <laughs> 여기는 데이트 코스로도 좋고 가족들끼리 걷기에도 참 좋은 데예요. 여기 쭉 걸어가면은 죽록원이 있어요. <gasps> 와, 물 색깔만 좀 예쁘면 좋겠다. 담양 축제라고 지금 이렇게 하늘에 이런 것도 있네요. 아빠랑 선이도 열심히 걷고 있어요. 오늘 우리 선이 머리 스타일은 새롭게 했어요. 너무 귀엽죠? 어때요? 머리 귀여워요? 아빠 대답 없죠?
아, 엄마, 엄마.
오르르 까꼬. 완전 흥분했어 지금. <laughs> 지금 분수대 보고 완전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우와.
우와, 그거나.
우와, 손 뻗어봐.
여기로 통과해서 저기로 나와.
우와, 대박. 인형 엄청 귀여워. 아니, 인형이란다, 강아지. 선아, 강아지 완전 인형 같아, 인형. 인형 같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안녕, 옳지. 멍멍이 예뻐? 멍멍이 예뻐? 잠깐만 가봐. 멍멍이 예뻐요? 안녕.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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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선이야, 딸기, 딸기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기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우와. 선아, 꽃이다, 꽃. 여기 꽃 있다, 꽃. 꽃 예쁘다, 예쁘다 해야지. 아빠 어딨지? 아빠 따라가자. <laughs> 우와.
오, 뭐야? 우와.
아빠 친구 엉덩이 저 기저귀 뭐예요? <laughs> 지금 여자들은 편하게 걷고 있는데 남자들은 지금 다 율무차를 끌고 가면서 <laughs> 말이 없어요.
한평천지 늙은 몸이 광주 고향을 보랴 하고 제주어선.
없네?
거의 깡패 똑바로 씻는 거 봐라.
잘 자.
짜자.
잘 자, 안녕. 고생했어, 오늘도. 짠.